오늘 그 강-, 기타 자료 한번 볼게요. 거기 이우환의 시를 해뒀는데 기타 자료 한번 보실게요. 화가 이우환, 이우환은 그 저 이렇게 사각형 두 개 있는 점 두 개 있는 그림 그리는 분이죠. 그래서 제일 요, 요새 제일 비싼 가격으로 팔리는 화가죠. 이 이우환은 그 원래 철학을 전공했어요. 철학을 전공하고 화가이기 때문에 그 어떤 그 그림 그리는 일 이런 거에 대한 어떤 그 생각이 되게 많았던 분이에요. 그래서 이 이우환이 그림 그리는 일에 대해서 쓴 시인데 아주 기가 막, 기막힌, 기가 막힌, 그러니까 이 그림 그리는 게 뭔지, 창조가 뭔지를 아주 잘 잡아냈다고 봐요. 그래서 이 그리는 일, 이거는 우리 저 지금 저 예, 우리 님 요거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내가 그림을 생각해냈다 하여 그림이 나은 것은 아니다. 그림이 내 손을 빌렸다 하여 내가 그림인 것은 아니다. 내가 그림을 그리고 있으면 어느새 그림이 내게 그리게 하고 있다. 다시금 내가 그림을 그리지만 그러다가 정신을 차려보면 또 그림이 내게 그리게 하고 있다. 나와 그림 사이에 무언가가 왔다 갔다 하는 듯하다. 내가 의식하여 그림을 그리거나 혹은 반대로 그림에게 맡긴 채로 그려버리면 그 무언가가 터뜨려지지 않게 된다. 작품의 불가사의한 힘으로 가득 차 보이는 것은 대개 나와 그림이 겨루었던 것이다. 이 텐션과 밸런스의 무언가가 나를 화가이게끔 한다.
이거는 이제 이, 이, 이우환 화백은 이제 화가니까 그림 그리는 일에 대해서 썼는데 이거는 글을 쓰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글을 쓸 때 이 비슷한 걸 느껴요. 네. 그래서 모든 창조는 동일한 것 같아요. 내가 그림을 생각해냈다 하여 그림이 나인 것은 아니다. 그죠? 그림이 내 손을 빌렸다 하여 내가 그림인 것은 아니다. 그림이 내 손을 빌렸다. 이건 뭐냐 하면 그림은 단지 내 손을 빌리기만 한 것이지 내가 백 퍼센트 그림을 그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 이거, 이거 맞는 말이에요. 이거는 직접 해본 사람만이 좀 느낄 수 있는. 그래서 뭐냐면 내가 그림을 그리고 있으면 어느새 그림이 내게 그리게 하고 있다. 그림 스스로가. 그림 스스로가 그려나간다는 거죠. 그때 단지 나는 내 손을 빌려주기만 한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그렇게 놔두면, 놔두기만 해서 걸작이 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예. 다시금 내가 그림을 그리지만 그러다가 어느 순간 정신을 차려보면 또 그림이 내게 그리게 하고 있다. 나는 손만 빌려줬다는 것이고 나와 그림 사이에 무언가가 왔다 갔다 하는 듯하다.
내가 의식하여 그림을 그리거나 혹은 반대로 그림에 완전히 내맡긴 채로 나는 의식하지 않고 그냥 그려버리면 그 무언가가 터트려지지 않게 된다. 뭐냐면 요새 포텐이라는 말을 많이 쓰더라고요. 포텐, 뭐 공부 포텐, 뭐 터질 거예요, 공부 포텐, 뭐 이런 광고도 나오는데 그런 그 포텐이 터지지 않는다는 거죠. 작품이 불가사의한 힘으로 가득 차 보이는 것은 대개 나와 그림이 겨루었던 것이다. 나와 그림이 겨룰 때 그 텐션, 그 긴장감과 그 이 미묘한 균형 사이에 무언가가, 말할 수 없는 무언가가 나를 화가이게끔 한다. 그렇게 했을 때 걸작이 나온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나와 그림이 겨루었던 것이다. 이때 나는 뭐냐 하면 의식이죠, 의식. 여기 있죠. 내가 의식하여 그림을 그리거나 나의 의식이 그리는 것이고 나의 의식이 아닌 그림이 그리, 그림을 그린다. 이거는 뭐냐 하면 무의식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무의식에서. 네. 그래서 이건 이우환은 중요한 점을 지적하고 있는데 무의식에만 맡겨, 완전히 내맡겨도 안 되고 오로지 나의 머릿속의 의식으로만 와-, 완전히 해도 안 되고 두 개가 적절하게 텐션과 밸런스를 이루었을 때 걸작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거는 모든 창조가 비슷해요. 모든 창조가. 그래서 가령 저도 책을 쓸 때도 비슷해요. 책 원고를 막 쓰고 있으면 어느 순간 몰입이 돼서 그냥 글이 글을 쓰는 순간이 있어요. 사실 그때 신이 나죠. 글이 그냥 쭉쭉쭉 막 나가니까 나 생각할 필요도 없이 막 나가요. 근데 그렇게만 두면 좋을 것 같지만 그렇게만 둬도 안 좋다는 거예요. 그건 맞아요. 끊임없이 나는 내 머리로 생각해서 고치고 고치고 해야 되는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내 머리로만 막 쥐어짜내서 나오면 그건 되게 억지스러워요. 그래가지고는 또 책이 살아나지 않아요. 네. 그래서 이 두 개가 아주 적절하게 밸런스를 이루었을 때 좋은, 좋은 책, 울림이 있는 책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카를 융이 뭐라고 했냐면 창조는, 창조성은 무의식에서 나온다고 했어요. 카를 융은. 음. 근데 다만 이거는 카를 융이 또 너무 무의식에 치우쳐 있는 거예요. 그 너무 무의식에 치우쳐서 말하는 것이고, 이우환이 아주 적절하게 시로 표현했어요. 무의식에만 맡겨도 안 되고 그렇다고 의식만 가지고 해도 안 되고 두 개가 겨뤄야 된다. 아. 그래서 의식도 중요하고 무의식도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우환이 이 대목은 정말 아주 절묘하게 잘 잡았다. 아, 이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가령 축구 선수가 그 신들린 듯한 플레이 뭐 이런 말 있죠. 손흥민이 아주 멋진 골을 넣었을 때 아주 신들린 듯한 플레이다. 그 신들린 플레이가 뭐냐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의식적으로 하지 않는 거예요. 머리로 막 생각해서는 신들린 플레이가 안 나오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머리로 생각 안 하고 완전히 내맡겨 버리면 되냐? 그래도 엉망이 될 거예요. 예. 그래서 신들린 플레이는 무의식에서 올라오는 그냥 머리로 생각지 않는데 막 알아서 막 뭔가 내 몸이 알아서 움직이면서 이루어지는 그런 측면이 있고, 또 하나는 역시 머리를 써서 하는 측면이 있고, 두 가지가 팽팽하게 겨루었을 때 신들린 듯한 플레이가 나오는 것이고, 가령 배우들이 신들린 듯한 연기를 할 때, 예. 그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그 여자 주인공이 우영우 연기할 때 이런 신들린 연기는 언제 나오냐? 이우환이 말하는 이런 그 텐션과 밸런스가 이루어졌을 때 신들린 연기가 나오는 거죠. 예. 그래서 무의식에 올라오는 것과 나의 머릿속에 의식이 생각하는 게 적절하게 텐션과 밸런스를 이루었을 때 멋진 작품이 나와요. 그거는 모든 분야가 마찬가지예요. 모든 분야가. 예, 예. 그렇, 예, 그렇다는 거 한번 좀 말씀드리고. 예, 좋습니다.